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 온맘 다해 온 힘 다해 내 맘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죠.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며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예배드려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싸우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3단원 주제에 함께 외쳐볼까요? 세움 튼튼 하나님 나라. 친구들, 3단원 찬양 함께 불러요.
여호와 이레 보이나요? 하나님 손길 세운 튼튼 평안 가득 하나님 나라. 나도 너도 야곱처럼 연합되어 살아가요. 너도 나도 요셉처럼 형통하며 사세요. 여호와 이레 바라봐요. 믿음의 눈으로 말씀 튼튼 소망 가득 하나님 나라. 말씀 튼튼 소망 가득 하나님 나라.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바닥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바닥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종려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우리 작은 친구들 기억하여 주시고 이 아이들을 통해 주님만 영광받아 주옵소서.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어지는 고난주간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흘러넘치게 하시고 주님을 증거하는 복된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친구들 마음속에 말씀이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위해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떠날 준비됐나요? Ready go! 성경보에 올라타고 하나님 말씀 속으로 말씀 보에 올라타고 예수님 사랑 속으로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3단원 암송구절 함께 불러보아요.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39장 23절 하반절.
여기 까만 마음 죄가 있어요. 아기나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모든 사람에게는 까만 마음 죄가 있어요. 죄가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없어요. 어떻게 하면 까만 마음 죄를 사라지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있어요. 바로 복음이에요. 까만 마음 죄를 모두 가져가셔서 우리 대신에 죽으시고 생명을 주신 분이 계셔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그분을 만나볼까요? 다 함께 성경 속으로 출발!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레위기 16장 30절이에요. 친구들 함께 읽어볼까요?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레위기 16장 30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에는 1년에 한 번 속죄일이라는 날이 있어요. 이날은 1년 동안 지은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날이에요. 속죄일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은 두 마리의 숫염소를 준비해요. 한 마리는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려요. 다른 한 마리는 광야로 멀리 가도록 내보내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멀리 사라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두 마리의 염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알게 해 주어요. 번제물로 드린 숫 염소처럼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벌을 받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광야로 멀리 멀리 떠나보낸 숫 염소처럼 우리 죄를 멀리 멀리 사라졌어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이날을 종려주일이라고 불러요. 함께 말해볼까요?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시자 사람들은 호산나 호산나라고 외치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팔고 돈을 바꾸는 것을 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모두 내보내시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가난한 여인이 자신이 가진 전 재산 두 렙돈을 헌금한 것을 보고 칭찬하셨어요. 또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귀한 향유를 예수님께 부은 여인을 칭찬하셨어요. 여인의 일이 오래오래 사람들에게 기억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셨어요. 그리고 손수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면서 서로 사랑하라고 섬기라고 하셨어요. 이제 예수님께서 잡혀갈 시간이 가까워졌어요. 캄캄한 밤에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신 거예요. 그리고 로마의 군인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죄인들이 매달리는 부끄러운 십자가에 달리셔서 고통과 조롱을 당하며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왜 그런 고난을 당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 대신 벌을 받으신 거예요. 그만큼 우리 친구들을 아주 많이 사랑하세요. 다 같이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마음을 다해 말해볼까요? 예수님 사랑해요. 눈을 감고 손을 가슴에 모아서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예수님 많이 많이 사랑해요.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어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워크북을 통해 기억해 보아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이제부터 죄를 짓지 않기로 다짐해요. 나쁜 생각, 나쁜 말, 나쁜 행동이 모두 죄예요. 우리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죄를 짓지 않기로 약속해요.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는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말해요. 예수님의 고난과 사랑을 기억하며 죄를 멀리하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진흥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깨끗이 씻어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시어 십자가를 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섬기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워크북 인증한 친구들 칭찬합니다.
보이나요? 하나님 손길 세움 튼튼 평안 가득 하나님 나라. 나도 너도 야곱처럼 변화되어 살아가요. 너도 나도.
주기도문으로 유치부 주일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유치부 친구들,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다음 주 부활주일 예배에 함께해요. 샬롬!